레고로 만드는 크리스마스 마법 남자 아이들 편. 시티 아동용 육만 사백구 노란색 이동식 건설용 크레인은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. 여러 리뷰를 보면 아이들이 설명서에 따라 쉽게 조립할 수 있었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. 특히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후기가 많아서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 아이들이 만들면서 집중력을 기르고 완성 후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가지고 놀 수 있어 창의력도 키울 수 있을 듯해요. 만 구 세 이상 권장이라 조금 큰 아이들에게 적합하지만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면 더 어린 아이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아 보이는 제품이라 레고를 좋아하는 아이에게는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 레고 닌자고 칠만 천팔백이십일 고래 타이탄 드래곤 로봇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많은 부모님들이 이 제품을 아이들에게 선물했는데 아이들이 조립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이 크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. 드래곤과 로봇의 멋진 디자인 덕분에 아이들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즐겁게 놀 수 있답니다. 조립 난이도는 적당해서 초등학생도 혼자서 잘 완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부품이 잘 나뉘어 있어 헷갈릴 걱정도 없고 설명서도 친절하게 되어 있어 조립 과정에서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완성 후에는 크기와 디테일에 감탄하며 장식용으로도 손색 없다고 합니다. 또한 움직일 수 있는 관절 덕분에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어 아이들의 놀이에 더 많은 재미를 더해줍니다. 내구성 또한 좋고 고퀄리티라서 오래도록 소장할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. 이처럼 레고 닌자고 칠만 천팔백이십일 콜의 타이탄 드래곤 로봇은 창의력과 집중력을 기르는데 도움을 주는 훌륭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닌자고 아동용 칠만 천팔백이십일 근원의 모션 드래곤 레고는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. 크리스마스를 맞아 아이를 위해 구매했는데 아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조립이 쉽고 디테일이 뛰어나서 아이들이 상상력을 발휘하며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. 드래곤의 관절이 움직여 다양한 포즈를 연출할 수 있어 아이들이 손쉽게 다룰 수 있는 크기입니다. 특히 미니 피규어가 여섯 개나 포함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놀기에 좋고 조립 후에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내구성도 뛰어나 여러 번 가지고 놀아도 잘 유지되네요. 가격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레고는 항상 창의력과 집중력을 키워줄 최고의 선물이니 닌자고 팬이라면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